이어서 보내드릴 경기는 100m 남자 중등부 결승전입니다. 자, 이렇게 남자 중등부 100m 8명의 결승전에 오른 선수들이 모두 나란히 출발선에 섰습니다. 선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1레인 부산 대신중학교 이영욱, 2레인입니다. 월배중학교 박시우, 3레인 온양 용화중학교 원영진 선수입니다. 4레인입니다. 마현서 서울체육중학교, 5레인 서울체육중학교 강태유 선수가 나왔습니다. 6레인 부산 대신중학교 이건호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7레인입니다. 월촌중학교 신지호 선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8레인 세종중학교 현진우 선수입니다.
자, 현진우 선수도 저는 처음 봐요. 그러니까 지난해까지 이렇게 뭐 크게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던 선수죠. 자, 1년 사이에 이 선수들이 이렇게 성장을 많이 했습니다. 지난해 결승전 문턱에도 가지 못했던 선수들이 지금 당당하게 8강 안에 들어서 전국에서 8위 안에 드는 100m 스프린터들입니다.
그렇습니다. 특히나 이번 대회에 정말 많은 선수가 참가한 남자 중등부 100m인데 그 중에서 최강의 8명이 모였습니다.
자, 100m 달리기에서 제일 중요한 체력의 요소가 순발력이거든요. 순간적으로 폭발하는 힘, 스타트가 매우 중요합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남자 중등부 100m 결승전. 자, 4레인의 마현서 치고 나옵니다.
마현서가 나오죠. 마현서!
마현서 빠릅니다. 선두의 마현서 쭉쭉 치고 나옵니다.
자, 마현서!
마현서, 마현서 금메달. 자, 11초 초반대 좋은 기록입니다.
자, 마현서 선수가 지난해 최고 기록이 11초 23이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오늘 풍속이 맞바람 초속 1.3m입니다. 1.3m면 기록에서 많은 손실을 보는데 본인의 퍼스널 베스트 기록을 수립하면서 11초 09가 나옵니다.
자, 서울체육중학교 마현서 선수 11초 09의 기록으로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부산 대신중학교 이건호 선수 은메달, 서울체육중학교 강태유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자, 이건호 선수는 올해 중학교 2학년에 이제 올라와 있어요. 3학년 선배들과 경기에서 당당하게 중학교 2학년 어린 선수가 2위를 차지하는 귀염을 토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얼굴, 저도 처음 보는 강태유 선수가 당당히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서울체육중학교가 금메달, 동메달 두 개를 차지했죠.
네. 자, 마현서의 엄청난 스프린트.
자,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맞바람 초속 1m가 넘습니다. 이 상태에서 11초 09면은 제가 볼 때는 이 선수도 만약에 뒷바람을 한 1m만 역으로 불어줬다 하면은 10초대도 가능한 그런 기록이죠.
그렇습니다. 자, 대회 신기록은 지난해 최명진 선수가 기록을 했는데 일단 올해 마현서 선수를 주목해 봐야겠습니다. 서울체육중학교 마현서 선수가 남자 중등부 100m의 금메달을 차지하게 됐습니다.